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최후 심판의 불에 관한 말씀과 수난과 죽음이라는 자신의 세례에 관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미가서 칠 장 육 절을 인용하시면서 예수님은 그의 제자들이 믿지 않는 가족들로부터 핍박받을 것을 예고하십니다. 먼저 최후 심판의 불에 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더 바라겠느냐. 불은 구약 성경에서 종말에 하나님 백성을 정결케 하고 새롭게 하는 수단입니다. 스가랴 십삼 장 구 절입니다. 내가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말라기 삼 장 이 절과 삼 절입니다. 그가 임하시는 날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하나님의 큰 날이 오기를 신중하지 못하고 경박하게 바라는 자는 이 날이 무엇보다도 심판의 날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 심판은 우선 불순하고 더러운 것들을 깨끗이 정화하고 연단하는 심판으로서 닥칠 것입니다. 잿물이 빨랫감에 더러운 것들을 없애듯 연단하는 자는 불순물에서 귀금속을 정련합니다. 또 한편 이 심판은 멸망시키는 심판으로서 악인들에게 닥칠 것입니다. 이로써 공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비난에 찬 물음을 던지던 자들에게 답이 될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무시하고 사회적 불의를 저지른 자들은 하나님의 법정으로 호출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불은 또한 예언자들의 입을 통해 나오는 하나님 말씀에 심판하는 힘에 대한 표상입니다. 예레미야 오 장 십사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입에 있는 나의 말을 불이 되게 하고 이 백성을 나무가 되게 하여 불사르리라.
그런데도 유대 백성은 하나님 말씀을 고지 듣지 않고 선지자의 경고를 물리칩니다. 예레미야는 이 백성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겼기 때문에 급기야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사로잡혀갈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이제 임박한 하나님 나라에 관한 예수님의 선포에서 이 불은 타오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오직 그 불이 심판하시며 결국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임무를 대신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에 불을 지르는 일 외에 예수님에게는 또 하나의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예수님은 죽음의 세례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수난과 죽음이라는 자신의 세례에 관한 말씀을 이렇게 하십니다. 그러나 나는 받아야 할 세례가 있다. 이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내가 얼마나 괴로움을 당할는지 모른다. 다가오는 하나님 나라에 직면하여 예수님께서 수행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그 하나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온전히 세우는 일입니다. 또 하나는 인간의 불경건함, 곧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은 예수님의 죽음의 세례를 통해서만 이룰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죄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풀어버리는 제사가 되었고, 죄인들의 죄를 덮는 또는 씻는 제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은 인간의 구원을 위해 죄를 대속하는 종말론적 제사, 그리스도 사건 혹은 하나님의 구원 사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수난 곧 메시아로서 수행하셔야 할 사명의 완수를 생각하며 마음을 졸이고 계십니다.
그런 다음 예수님의 시선은 제자들의 미래적 운명에 집중됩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온 줄 생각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렇지 않다. 도리어 분열을 일으키려 왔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선교 현장에서 제자들이 당하게 될 반대, 체포, 태형, 비방과 맞닥뜨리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구원의 좋은 소식을 전하는 이들과 그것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 거절하는 이들 사이에 발생할 분열에 관한 말씀입니다. 심지어 제자들은 자신의 가족에게까지 반대를 무릅쓸 것을 각오해야 합니다. 가정을 분열시키고 가족이 서로 적으로 맞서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비가족적인 에토스, 즉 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부터 한 집안에서 다섯 식구가 서로 갈라져 셋이 둘과 싸우고 둘이 셋과 싸울 것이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맞서고 아들이 아버지에게 맞서고 어머니가 딸에게 맞서고 딸이 어머니에게 맞서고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맞서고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맞서서 서로 갈라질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따르는 일은 평화로운 것도 아니요 결코 가족 우호적인 것도 아닙니다. 박해와 분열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미가서 칠 장 육 절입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로다. 하나님이 더 이상 기준이 되지 않고 자기의 이익만이 기준이 되는 인간 공동체는 커지는 불신 때문에 망가지고 말 것입니다. 복음 선포로 말미암아 가족 내 분열을 야기시킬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선교에 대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 곧 복음을 선포하는 일은 예수님의 모범을 따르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분을 위하여 십자가를 짊어지고 자신의 생명을 잃을 수도 있다고 하십니다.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신 뒤 이제 예수님께서는 다시 무리에게 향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무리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구름이 서쪽에서 일어나는 것을 보면 즉시 폭풍우가 오겠구나 라고 말한다. 그리고 그렇게 된다. 또 바람이 남쪽에서 불면 날씨가 덥겠구나 라고 한다. 그리고 그렇게 된다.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예수님의 등장과 그분의 선포 그리고 그분의 행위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분명한 지시입니다. 이는 마치 바다로부터 서쪽에 올라오는 구름이 비 올 것을 예고하고 광야로부터 불어오는 남풍이 건조와 더위를 가져올 것을 예고하는 것과 같습니다. 누구나 비구름이 지중해에서 오는 것과 사막의 뜨거운 바람이 남쪽에서 불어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는 징조를 보지 못할 수 있겠느냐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위선자들아, 너희가 땅과 하늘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떻게 지금 이 시대는 분간할 줄 모르느냐? 위선자라는 단정적인 표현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잘 보여줍니다. 그들은 시대의 표징이 어떠한지 매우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결코 그 표징을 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뼈에 사무치게 절실한 결과를 그들의 삶에 가져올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를 불러 정화시켜 구원하옵소서. 그리스도와 복음으로 인한 핍박을 마땅한 일로 여기게 하시고 때를 분간하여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